여기 보면 대한암협회랑 공동 개발한 단백질이 12g.
양도 좀 최대화하면서 맛도 살리는 그런 용량으로 이 구성 성분을 잡으신 것 같아서 한번 잡숴보시죠.
한번 먹어볼까요? <laughs>
건강은 채우고 웃음은 더하는 나는의사다 시즌5. 오늘은 저희가 좀 특별한 게스트 두 분을 모셨는데요. 고대 안암병원 이수현 교수님, 네, 그리고 저희 노노산부인과 셀러브리티 <laughs> 저희 조회수를 책임져 주시고 계시는 분당제생병원 산부인과 유정현 선생님 모셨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 저희가 두 분을 함께 모셨는데 두 분 좀 서로 아세요?
A long time ago.
네, 그렇죠.
<laughs>
학생 때부터 알고
네.
아,
있었습니다.
네.
네.
진짜요? 그럼 오늘 방송에서 좀 재미있게 컨텐츠를 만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두 분 혹시 이렇게 새벽 배송, 로켓 배송 이런 거 이용 많이 하시나요?
로켓 배송으로 살고 있습니다.
이렇게 <laughs> 두 분이 이제 환자분들을 보다 보면 물품을 구매해야 하거나 음식을 해야 하거나 할 때 마트 갈 시간이 없는 환자들이 되게 많을 것 같아요.
음.
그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 컨텐츠를 좀 준비해 봤는데요. 그래서 쿠팡에서 암 환자가 먹으면 도움이 되는 음식들을 직접 장바구니에 담아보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하는데요. 먼저 그걸 진행하기 전에 혹시 암 환자의 식단은 저희 일반 사람들이 먹는 거랑 좀 달라야 하나요?
예를 들면은 수술을 했으면 손상된 세포들이 정상화돼야 되니까 단백질 섭취를 좀 많이 하라. 이제 이렇게 권고하는 편이고, 또 혹은 항암 치료든 방사선 치료든 지금 치료 과정 중에 있는 분들은 그 과정이 모두 다 정상 세포들한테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아무래도 단백질 섭취를 많이 권고하지만, 원칙적으로는 건강한 생활을 위해 우리 모두가 지켜야 되는 거, 또 피해야 되는 거 피하고 좀 적극적으로 먹어야 되는 거 먹고 요렇게 추천을 하고요.
그래도 이제 좀 암 환자의 식단은 뭔가 좀 달라야 될 것 같아서 쿠팡에서 암 환자를 위한 식단을 한번 담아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암 환자로 검색을 했을 때 이렇게 랭킹이 쭉 뜨는데요. 일단 첫 번째가 종근당 건강의 닥터케어 캔서코치 환자 영양식이네요. 여기 보면 대한암협회랑 공동 개발한 음료이고요.
아.
단백질이 12g 들어가 있습니다. 200kcal면 적당한 칼로리인 건가요?
근데 그냥 약간 이거는 다른 제품도 대략 칼로리 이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가 쫄쫄 굶는 암 환자도 이런 영양캔 6개 먹으면 1200칼로리잖아요. 그러면은 활동이 없을 때는 대략 그냥 유지할 수 있다.
네.
구성 성분을 보니까 이제 비타민이 많이 들었어요. 하루에 섭취할 양의 한 13% 들었다.
네.
이걸 구성 성분을 보면 B1, B2인데 B 쪽을 먹으면 좀 피로도가 덜하거든요. 그래서
아,
아.
B가 좀 3,
네네네.
네.
40% 정도 들어있어서 좀 피로도 개선에도 도움이 될 것 같고, 미네랄 같은 거는 우리가 이제 음식, 과일 이런 데서 섭취하기가 조금 양이 부족하니까 요걸 보충해 준 것 같고, 무엇보다 좋은 거는 이제 단백질이 12g이라서 우리나라에서 나오는 영양 캔들이 되게 10g 미만인데 12g이라서 좀 많은 거 좋은 것 같아요.
네네. 어.
그리고 제가 단백질이 함량이 많은 운동할 때 먹는 단백질 음료를 먹어봤어요. 16g, 18g 이런 굉장히 맛이 없어요.
아.
그래서 이게 제가 보니까 12g을 넣으신 게 양도 좀 최대화하면서 맛도 살리는 그런 용량으로 이 구성 성분을 잡으신 것 같아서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그때 먹어봤을 때 출출할 때 먹는 미숫가루 한 잔 느낌으로 굉장히 좋았어요.
음.
그래서 이거를 먹으면 이제 뭐 꼭 암 환자 아니어도 음식 섭취가 어려우신 뭐 연세 많으신 노인분들은 간식으로 이렇게 먹고, 제가 이제 환자들한테 이런 영양캔 권고할 때는 한 번에 쭉 이렇게 배부르시거든요, 환자들은. 그러면은 두세 모금 먹고 또 냉장고에 좀 넣어놨다가, 왜냐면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식사를 늘려가야 되는 단계가 있을 때 이제 이 정도 먹으면 사실은 우리가 식사로 섭취하는 것보다 훨씬 더 영양적이죠.
음. 아, 맞아요, 맞아. 시원하게.
제가 다른 캔들 다 먹어봤는데 맛은 이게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.
안 드셔보셨죠?
한번 먹어볼까요?
한번 잡숴보시죠.
<laughs>
미숫가루 같지 않나요?
약간 <clears throat> 미숫가루 맛에 별로 걸쭉하지 않아요.
네.
그래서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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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네.
생각보다 목 넘김이 괜찮아요.
아, 네.
걸쭉하지 않아서.
맞아, 맞아.
또 이게 가격이 제가 계산해 보니까 24개에 한 박스짜리도 1,800원 정도 지금 하거든요.
네네네.
그래서 좀 선물하기에도 어느 정도 괜찮을 것 같다. 그러면은 부담 없이 그냥 집에서 간식처럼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상한 간식 먹지 말고 이런 거 먹어도 됩니다.
살찌지 않을까요?
아, 200칼로리.
200칼로리인데요. <laughs> 응.
하지만 생각해 보시면 그렇게 높은 게 아니죠. 200칼로리. 우리 카페 라떼 한 잔 하면은 240칼로리입니다.
식사 안 하시는 분, 네. 아, 그렇군요.
그래서 그런 거 먹는 것보다 이런 게 먹는 게 낫다.
여기 뒤에 보시면 저렇게 있어요. 저렇게 배송이 오거든요.
아, 네.
저기 안에 24개가 들어있어요.
좋네요. 네, 네.
저도 좀 주시면 돼요.
<laughs> 알겠습니다. 드릴게요.
<laughs> 네.
<laughs> 캔서코치 장바구니에 담을까요, 말까요?
아, 담아주세요.
아,
아, 그건 좋은 것
네,
네, 알겠어요.
같아요.
좋습니다.
암 치료에 꼭 필요한 암식단 가이드. 요런 거 어떨까요? <laughs> 여기 보면은 이제 여기 1장 항암 치료 시 식사는 달라야 한다. 요렇게 이제 목차가 있는데 요거는 다 맞는 말일까요?
저는 이제 이 말은 다 맞는 말이고요. 근데 환자들이 이제 딱 자기가 결심해서 다르게 먹어야 된다, 실천해야 된다, 이런 의욕을 가질 때는 좋은데 사람이라는 게 이렇게 해도 점점 느슨해지고 지키지 못하거든요.
맞아요.
그러면 또 되게 자책감이 들어요. 내가 이래서 암에 걸렸구나.
네.
내가 이래서 극복을 못했지.
아.
그래서 저는 저런 원칙을 알되 저런 걸 지켜나가려고 노력하되 우리 일탈은 좀 봐줘야 된다. 치킨이 그렇게 안 좋다고 하는데 가끔 먹어줘야 된다.
네네.
이렇게 생각하는 편인데 원칙을 알고 대응하라는 것이죠.
네. 네. 요거 담을까요, 말까요, 장바구니에?
저는 좋은 것 같아요. 자기가 모르는 게 많고 저도 모르는 게 많아서 책 좋은 것 같은데요?
이거는, 한번, 네, 담아볼게요.
네.
선물해도 좋을 것 같고.
네.
네.
그 다음에 시니어 영양죽 이런 게 있어요.
생겼네요. 네.
아, 이거 저 해봤어요. 전에 저희 부모님들이 아프실 때 제가 막 이것저것 하면서 저기 가루로 되어 있거든요.
아, 이게 뭐예요? 네. 네.
저 가루를 우유에도 물에도 타보고 이것저것 해봤죠.
아.
근데 맛은 그렇게 썩 좋진 않으세요.
썩. 아.
여기는 단백질 6g, 칼슘 100ml. 아까 그거보다는 얼마 좀 안 되네요.
얼마 안 되네요. 비교하니까
그러니까
그러네요.
비타민은 아예 없고요.
네네, 그런 점이 좀 한계인 것 같아서 가능하면 또 이런 것들이 많이 잘 들어있는 걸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, 그렇네요.
두 번은 좀 보류를 하고요.
네.
요거 암환자 손발톱 영양제.
이거 좀 싼 것 같은데요.
아, 싼 거예요, 이거는?
그리고 이게 종류 굉장히 다양해요.
오.
또 우리나라 것도 있고 외국에서 만든 것도 있고 되게 다양한데 대부분의 이런 항암 치료 또는 일반 수술을 해서 좀 못 먹는 기간이 있잖아요.
아. 아.
그 사이에 손톱이 찌글찌글해져요. 영양이 부족해지면. 금방 손톱에 티가 나거든요.
아, 네네.
또 심지어 그냥 찌글찌글해지는 것만은 아니고 막 저렇게 부러지고 꺼슬꺼슬해지면 얼굴도 긁히고 이러니까 싫은 거예요, 이게.
네네. 이게 확 티가 나는 거예요?
아, 그렇네요.
예, 굉장히 그 손톱도 까매지거든요. 나중에 기회가 되면 또 우리 피부과 선생님들하고 이제 말씀하시겠지만 항암 치료하고 나면은 얼굴이 굉장히 변색되는 경우 되게 많아요.
맞아요.
그거는 화장품으로 다 해결이 안 되거든요.
검어요. 네.
결국 조금 손 대 주셔야 됩니다.
아, 그렇군요.
그래서 저는 이제 항암 치료 끝나면 한 한두 달 지나면 피부과 가셔서 레이저 조금 하시라고. 그러면 금방 많이 좋아지시거든요. 결국 암이라는 게 굉장히 큰 병이고 그 큰 병을 자기가 극복하는 과정은 전체적인 자기 삶의 그런 스타일을 내가 나를 위해 쓰는 식으로 조금 관점을 전환하시게 되는 것 같고 좋은 것 같습니다.
아. 그럼 나를 위한 시간을 갖는 의미에서 손톱 영양제는 장바구니에 좀 담아보겠습니다.
네. 아, 네네.
네.
네. 여기는 구내염? 구내염
네.
아, 항암 치료할 때 입안이
치약인데 구내염이에요.
네.
허니깐요. 그것 때문에 입안 허는 거에 바르는 것 같아요.
아.
네. 일반 치약을 쓰면 굉장히 맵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아마 맵지 않게 하는 치약일 것 같아요.
아.
그래서 환자들은 치약뿐만 아니라 가글, 좀 한 1년을 열심히 가글을 한다고 생각해야 돼요. 왜냐면 감염에도 취약한데 입안을 가글로 깨끗이 해주면 폐렴 발생률이 50% 이상 감소된다라는 연구가 있어서 치약이나 가글도 아주 중요한 생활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.
요거 검색하다 보니까 이것도 되게 많이 걸렸거든요.
네.
야채수.
아, 이게 야채 즙이죠.
그쵸? 야채즙인데.
그런 거 많잖아요.
<laughs>
양배추와 브로콜리 이런 식으로.
그래서 이제 환자들한테 보통은 이런 치료 중일 때는 즙, 주스 이런 거 다 좋은 재료들이잖아요. 그래도 저는 먹지 말라고 그래요. 왜냐면은 내가 특별히 더 힘들 수 있어요. 항암 치료 받으면서 간이.
아.
이제 치료가 끝난 후에는 상관없습니다만 치료 중에는 아무리 좋은 재료도 즙으로 액기스로 먹는 거는 좀 삼가하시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.
그러니까 음식으로 먹는 게 제일 나은 거군요.
네.
네.
네네네. 그렇습니다.
그럼 야채수는 안 담는 걸로 할게요.
네.
저 요거 궁금합니다. 저염 반찬 4종 세트.
아, 반찬요?
당뇨나 암환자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다양한 반찬을 정기
네.
반찬 구독, 정기 구독.
배달해주겠다. 네.
네.
근데 이거 괜찮을 것 같거든요.
네, 괜찮을 것 같아요. 하지만 맛이 없겠죠. 저염이니까.
그래서 <laughs> 전혀 맛이
<laughs>
<laughs>
없습니다.
그렇네요.
예. 그리고 이제 이쪽에서도 이렇게 조미료를 안 들어가게
아.
네네네.
했으니까 제 생각엔 한 번쯤 다 시도해봐야 되는데 가격은 사실 은근히 만만치 않거든요.
아,
사실은. 그래서 근데 이제 이런 게 자기가 직접 조리 활동을 하기 어려운 형편에 있는 사람들,
네.
그쵸.
돌봐주는 가족이 없어서 좀 이런 지원이 좀 부족한 사람들은 충분히 저는 도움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이거 자체가 다 식사기 때문에 전혀 문제는 없어요.
네네. 그럼 요거는 한번 담아볼게요.
네, 담아봅시다.
궁금하니까. 저희 또 이것저것 검색해보고 있는데, 아, 요런 책이 있네요. 암이 사라지는 식사. 여기 띠지를 보니까 시한부 13개월 암 진단. 그런데 2개월 만에 암이 작아졌다.
네, 암이 아니었던 것으로 생각합니다.
일단 <laughs> 담고 싶은데?
그렇죠.
네. 암을 보는 의사로서 굉장히 좀 과장 광고의 느낌이 나고 식사로 2달 만에 작아졌다?
네.
이런 일은 없습니다. 100% 말씀드릴 수 있고요.
네.
식사보다 더 중요한 게 사실 있어요.
뭔가요?
운동이죠.
운동.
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운동하는 게 더 좋습니다.
똑같네요.
운동은 입증이 됐어요. 심지어 모든 연구에 운동을 빡세게 시키면 엄청 면역 수치가 다 올라가요. 엄청나게.
면역 수치가.
암이 사라지는 식단 이런 거는 담지 않는다. <laughs> 버려라. 저희가 또 이제 다양하게 검색을 해보고 있는데 요런 게 나왔어요.
저거요?
닭가슴살 양배추 쌈.
네. 저거 다이어트 요리에도 많이 나와요. 다이어트로 검색하면요.
혹시 드셔보셨어요?
저 이거 사봤어요. 네.
<laughs> 어떠셨어요?
이게 이제 저희 아이랑 저랑 먹으려고 사봤는데요.
네.
양배추가 몸에 좋잖아요. 닭가슴살도 좋고요. 근데 이게 약간 양배추가 냉동을 했다가 해동을 해서 그런지 약간
아,
네.
질기면서 이게 생강향이 굉장히 강해요.
맞아, 맞아. 맞아. 저 이거 다이어트 하느라고 사 먹어봤었는데 되게 달달한 칠리 소스로 왕창 찍어 먹었어요.
저도
네.
<laughs>
그래서 쌈장에 엄청 찍어 먹었어요.
그래서 이걸 먹으면서 이게 맞나 약간. 근데 그렇게 먹으면 맛있긴 해요. 응.
네, 저는 시도해 볼 수 있는 좀 그런 아이템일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재료는 굉장히
했는데
네.
좋아요. 양배추에 닭가슴살.
요거 나쁘지 않다. 한번 도전은 해볼 만하다.
네네네.
요것도 있나요? 병아리콩, 볶음 병아리콩.
네.
병아리콩, 요즘 얘기는
요즘
병아리콩.
렌틸콩, 병아리콩 두 가지가 아주.
핫하죠. 아주 우리 정희원 선생님의 그것 때문에 완전 핫하잖아요.
아, 저속노화.
네, 아.
렌틸콩 한 박스 샀거든요, 저도.
그랬더니 드셨어요?
정희원 선생님은 아침에 일어나서 그 통조림을 따가지고요.
네.
그것만 아침으로 먹는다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그걸 한번 딱 따라서 먹어봤다가 11개를 못 먹는 그런.
네, 대단하시네. 저도 그 콩을 사실 이제 그렇게도 사보고 그게 너무 힘드니까 이 도마도 소스에 소스별로 담은 콩이 있어요. 그것도 사봤거든요.
맛이 없을 것 같아요.
백화점에서. 참 먹기 쉽지 않더라고요.
네.
요 제품은 괜찮은 것 같아요. 탄수화물은 4%고 단백질이 7% 들어있으니까.
네.
제가 쿠팡에서 먼저 이제 암환자 관련된 거를 좀 검색을 하다 보니까 되게 눈에 띄었던 것 중에 하나가 양태반이에요. 이런 것들 이렇게 보면은 되게 비싸거든요.
추천하지 않습니다.
근데
이게 우리나라 사람들이 사슴뿔 녹용에 그렇게 하듯이 이 태반이라는 거에 약간 로망을 가지고 계실 것 같아요.
네. 네. 특히 태반이라고 하는 일종의 신체 기관이잖아요.
그쵸.
저는 좀 약간 위험성이 느껴져요.
특히 이 태반은요, 스테로이드 호르몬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.
그래서 굉장히 위험하네요.
그래서 저는 이거 굉장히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.
네.
요거는 먹지 않는 게 좀 좋겠다.
네네네. 적극 추천하지 않습니다.
알겠습니다. 요걸 살 돈으로 그러면 차라리 이걸 사 먹어라.
네.
추천하실 만한 게 있다면?
사 먹어라 보다 운동해라.
맞아요. 그게 정말
네.
운동해라.
정답인 것 같아요.
사 먹는 것보다 운동해라. 근데 운동하는 거는 사 먹는 것보다 훨씬 어려운 일이라 철학을 바꿔야 된다.
혹시 그러면은 전반적으로 이제 암 환자들이 요런 거는 그냥 담지 말아라. 기준을 딱 세워주신다고 하면?
여성 호르몬과 관련이 있는 유방암에서는 에스트로겐 성분이 많이 들어가 있는 석류라고 아까 말씀하셨던 것 같은데 그런 것들을 조금 피하는 게 필요하죠.
네. 그런 걸 좀 피하는 게 좋다.
예, 그리고 대장암 환자들은 이제 워낙 자기 생활 습관 자체가 좀 자극적이고 또 고기 구워 먹고 이런 사람도 많이 있거든요. 그걸 많이 먹으면 재발되냐? 이렇게 말하기는 어렵지만 자기 생활 습관이 그렇게 돼 있으면 수치를 명확히 말하기는 어려워도 어쨌든 잠재적으로 숨어있는 암세포들한테 또다시 자극의 신호를 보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은 좀 식생활 개선과 함께 좀 조금만 지키면, 그러니까 어렵긴 하지만 너무 전체 생활을 다 바꾸려고 하는 거 힘드니까 진짜 위험한 거, 하면 안 되는 거, 정말 금기를 정하고 그거를 지키는 노력으로 생활 습관을 갖추는 것도 저는 괜찮은 전략인 것 같아요.
알겠습니다. 오늘 이수현 교수님하고 유정현 선생님하고 같이 암 환자들이 담으면 좋을 만한 장바구니 처방전을 해봤는데요. 요거 전 재밌었어가지고 다음에 한번 또 모시고
네. 네.
네.
<laughs> 이런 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
네.
네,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